지금부터 콘티를 바탕으로 촬영한 영상을 편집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집 어플은 블로를 사용했는데요. 블로는 무료 어플이지만 편리한 컷 편집 기능과 화면 위에 화면을 겹쳐 올리는 PIP 기능을 지원합니다. 어플 안에 있는 다양한 음원, 폰트, 효과 등을 저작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가장 기본적인 기능인 컷 편집, PIP, 배경음악 및 자막 넣기 기능을 직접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집할 영상과 사진을 불러와줍니다. 콘티에서 계획한 대로 영상은 3개, 사진은 1장입니다. 영상의 제목을 정해주고 영상의 비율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보는 형태 중 하나인 16대 9를 선택해줍니다. 불러온 영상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편집할 부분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콘티를 보면서 자연스럽지 않은 부분과 필요하지 않은 부분을 찾아 여기 분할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불러온 영상 중 필요하지 않은 부분을 잘라내는 것을 컷 편집이라고 합니다. 그럼 해당 부분이 잘리고 필요하지 않은 부분을 여기 삭제를 눌러 지울 수도 있습니다. 영상의 시작과 끝부분의 경우 여기 있는 화살표로 영상의 길이를 줄이거나 늘려줄 수도 있습니다. 실수로 필요한 영상을 지웠을 때는 여기 되돌리기 버튼을 누르면 바로 직전의 상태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로는 여기 아래 어떠한 작업을 할지 선택을 할 수 있으며 각각의 작업을 마무리할 때마다 아래쪽에 완료나 양옆에 생기는 X나 체크를 눌러주면 됩니다. 이 방법을 활용해서 영상에서 필요하지 않은 부분들을 모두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영상을 보면 계단에서 가위바위보를 하자고 하고 손 장면이 나오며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가위바위보가 끝난 뒤 다시 계단 장면이 나오는데 영상 속 순서로는 계단, 손, 계단 장면이지만 촬영을 할 때는 계단 장면을 몰아서 다 찍고 손 장면을 따로 다시 한번 찍은 것이기에 컷 편집을 마친 후 영상의 위치를 조정해줘야 합니다. 이동하고자 하는 영상을 꾹 눌러준 다음 원하는 위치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영상을 이동시켜 줄 수 있습니다. 메인 영상의 기본적인 컷 편집과 이동이 모두 완료됐다면 효과를 넣어줄 차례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기본적인 기능인 영상 위에 사진을 겹쳐 넣는 PIP, 배경음 넣기, 볼륨 조절, 배경음 페이드, 기본 자막과 효과가 있는 자막인 글자를 넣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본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 두 친구가 하트를 만드는 사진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장면은 여기 아래 PIP 기능을 이용하면 됩니다. 영상 위의 사진, 즉 이미지를 불러올 것이기에 여기 이미지를 눌러주면 내가 갖고 있는 사진 중 사용할 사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택한 사진을 영상에 원하는 위치와 시간으로 이동시켜준 후 영상과 마찬가지로 분할이나 늘리기, 줄이기 등을 사용하여 원하는 시간만큼 화면에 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완료를 눌러줍니다. 배경음악은 아래 오디오를 누르고 옆을 보면 배경음악이 있습니다. 그럼 블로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음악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원하는 음악을 선택하고 원하는 범위를 정해준 뒤 체크를 누르면 배경음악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져온 음악을 영상과 마찬가지로 원하는 위치에 위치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상을 볼 때 음악이 갑자기 등장하거나 사라져 어색할 때가 있고 소리가 너무 커서 듣기 어려울 때가 있죠. 이때는 볼륨 조절과 페이드 기능을 사용하면 됩니다. 방금 불러온 음악을 누르면 아래에 다양한 옵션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음량을 누르면 소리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페이드를 누르면 시작 부분을 점점 커지면서 시작되게, 그리고 끝부분이 점점 작아지면서 끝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블로는 다양한 글자 넣기를 지원합니다. 완성본 영상에서 두 가지 기능을 사용했는데요. 하나는 대본을 사용하기 적절하게 글 상자가 적용된 자막 기능을 사용했고, 다른 하나는 화면의 재미를 주기 위해 사용한 글자 기능을 사용했습니다. 화면 아래에 글자를 누르면 자막과 글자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자막을 눌러보면 다양한 예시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원하는 틀을 선택하고 더블 탭을 하면 원하는 대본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 기능들을 넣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편집이 끝났다면 여기 오른쪽 위에 추출하기를 누르고 원하는 옵션을 선택한 뒤 추출하기를 눌러주면 완성입니다. 지금까지 블로로 기본적인 영상 편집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사용해 보면서 다양한 기능 등을 익히고 재미있는 영상을 많이 만들어 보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